찬송가 사백육십삼 장 찬송하겠습니다. 신자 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신자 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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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자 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사랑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사랑하기 원합니다. 진, 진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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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거룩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거룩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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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룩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예수 닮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예수 닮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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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닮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에서 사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 제목은 하지 아니한 것에 대한 심판입니다. 하지 아니하는 것에 대한 심판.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에서 마지막 절 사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그때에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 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 대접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헐벗으신 것을 보고 옷 입혔나이까? 어느 때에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하리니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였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지 아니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 입히지 아니하였고 병들었을 때와 옥에 갇혔을 때에 돌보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시니 그들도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이나 목마르신 것이나 나그네 되신 것이나 헐벗으신 것이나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공양하지 아니하더이까. 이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하시리니 그들은 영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 묵상의 제목이 하지 아니한 것에 대한 비판, 또 심판입니다. 어, 마태복음 이제 이십오 장인데 총 이십팔 장으로 되어 있는 말씀 가운데서 어, 예수님께서는 이 악한 세력들에 대해서 경고의 말씀을 하시고 또 예수님을 따르며 그 하나님을 따르는 선한 무리들을 향해서는 언제나 너그럽게 하나님 나라의 길을 열어주셨던 분이었던 것을 어, 이 마태복음을 보다 보면 잘 알 수가 있습니다. 특히 마태복음 이십오 장의 말씀은 천국은 마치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비유가 계속해서 진행되어지는데 많은 비유들이 나옵니다. 근데 그 비유들은 모두가 하나님 나라의 비유였습니다. 깨어 있어야 된다. 그리고 항상 준비되어 있어야 된다. 묻어두면 안 된다. 언제나 우리 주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달란트를 정말 열심히 활용하고 사용하여서 충성된 일꾼이 되어야 한다. 그래서 깨어있는 이십오 장의 말씀을 어, 이 한마디로 한 문장으로 말한다면 하나님 나라는 항상 준비되어 있고 깨어있는 일꾼이 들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나라. 항상 깨어있고 준비되어 있고 예비되어 있고 그리고 충성되게 하나님의 일을 작은 일이든지 큰 일이든지 잘 감당하고나 하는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말씀은 천국의 비유의 어, 이 결론적인 말씀이죠. 절정이면서도 어, 결론적인 말씀입니다.
그런데 어, 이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 이것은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의인에 대해서 나오잖아요. 의인. 어떤 사람이 의인인가? 의인에 대해서 말하거든요. 이 삼십, 삼십구 절, 사십 절 말씀 보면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이 있고, 그 반대 개념의 말씀으로 왼편에 있는 이 비유는 양과 염소의 비유죠. 그래서 이 양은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있는데, 왼편에 있는 염소들에게, 염소와 같은 사람들에게 뭐라고 말하냐면 똑같은 말씀인데 다른 말씀이죠. 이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하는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하시니. 그러면서 사십육 절 말씀에 마지막 절 말씀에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하는 거예요. 뭐라고 하냐면 그들은 영벌에. 여기서 말하는 그들은 영벌에라는 것은 하지 않은 자. 그럼 뭘 하지 않았냐 이 말이에요. 뭘 하지 않았냐. 쭉 앞에 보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벌에. 그리고 그 뒤에 보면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하시니라. 이게 결론적인 말씀인데, 그럼 이 영생 의인들은 누구냐 이 말이죠. 의인들은. 의인들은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 의인이 누구냐라는 것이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백성, 천국은 마치로 시작했던 이십오 장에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될 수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언제나 준비되어 있고 깨어 있고, 이게 청지기의 자세죠. 청지기의 자세로, 그리고 또 하나 청지기의 자세는 충성되게 내게 주어진 달란트를 열심히 충성되게 일한 사람. 적은 일에도 정말 열심히 일한 사람. 그 사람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하는데, 그 사람들을 오늘 말씀에 뭐라고 말하냐면 의인들이라. 의인들. 의인들.
의인이 누구냐라고 했을 때는 성경의 개념에서는 오늘 본문에서는 그렇게 말해요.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사람들. 여기서 지극히 작은 자라는 것은 두 가지 개념이 있어요. 첫 번째는 예수님께서 이 말씀하면서 당신을 얘기하는 겁니다. 겸손함, 겸손하게 우리 예수님께서 자기 당신을, 자기를 그렇게 표현한 거예요. 지극히 작은 자. 왜, 왜냐하면 말씀에 보니까 이 사십 절 말씀 보니까 지극히 작은 자에 한 것이 곧 예수님께 한 것이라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지극히 작은 자는 예수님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또 하나는 정말 연약한 자, 가난한 자, 고통당하는 자, 지극히 겸손하고 낮아져 있는 자. 그 사람들을 어떻게 보면 이십오 장 전체로 표현한다면 언제나 낮은 자세로 지극히 적은 일에도 언제나 준비되어 있고 깨어 있고 예비되어 있고 지극히 적은 일에도 충성되게 일하는 그런 겸손한 사람, 그런 지극히 적은 사람, 작은 사람, 이 사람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어진다. 그러면서 그렇지 않은 자는 영벌이 주어질 것이다. 근데 그렇게 한 사람들은 의인이라고 불러줄 것이고, 의인. 그리고 그 의인들은 심판이 아닌 영생에 들어가리라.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다 이 말 아닙니까? 영생이라는 것은 천국 백성이니까. 오늘 이십오 장의 전체적인 개념이죠. 전체적인 개념. 하나님 나라는 그러므로 누가 들어가는 겁니까? 지극히 작은 자, 겸손한 자, 정말 뭐 교만하고 많이 있고 없고가 아니라 너무너무 적은 일에도 열심히 일하고 있는 지극히 작은 자가 항상 준비되어 있어가지고 열심히 일하고 충성되게 작은 일이든 큰 일이든 감당하면서 보이는 곳이든 보이지 않는 곳이든지 간에 그곳에서 적은 일에도 충성된 그 일을 하는 사람. 착하고 충성된 종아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 파는 사람. 많고 적음이 문제가 아니라. 그래서 착하고 충성된 자가 의인이요, 지극히 적은 일에 충성되게 일하는 사람이 의인이라. 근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그 의인은, 그 의인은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하는 사람들. 그걸 예수님과 동일시하죠. 우리 예수님이. 그런 사람에게 한 사람은 나에게 하는 거다. 나에게 하는 거다.
여러분들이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 이웃에게 선한 일을 하고 있고 정말 작은 사람과 적은 사람을, 연약한 사람을 돕고 있다면 그것은 예수님에게 하는 것이라. 그리고 내가 그 사람들을 의인이라고 불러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마지막에 올 때까지, 이건 이십오 장은 종말론을 정확하게 얘기하고 있거든요. 마지막 때를 얘기하고 있고 하나님 나라를 얘기하고 영생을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곳에 들어가기 전까지는 우리는 알곡과 가라지가 함께 섞여서 자랄 것입니다. 근데 마지막 때는 분명히 양과 염소의 비유, 오늘 본문에 나온 비유에 나온 것처럼 왼편 오른편에 세워서 심판을 하는데 그 심판의 이 중요한 저울이 뭘 했냐 안 했냐가 문제가 아니죠. 많은 것 했냐, 대단한 것 했냐, 정말 성공했냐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 저울은 지극히 작은 저울이에요. 그래서 지극히 작은 자에게 충성되게 예수님처럼 일한 사람들을 그 작은 저울은 하나님 나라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되어진다라고 말하는 거죠. 바로 그 사람들이 가라지가 아닌 알곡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가라지들은 다 영벌에, 알곡들은 영생에 이렇게 나눠지는 것이죠. 아무쪼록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하지, 하지 아니한 것. 이 달란트 비유에도 똑같은 말씀이거든요. 지극히 작은 일을 묻어놔 버렸거든요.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근데 오늘 본문에는 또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하지 않은 사람, 한 달란트 받은 사람하고 똑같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하나님은 그것을 굉장히 싫어하신다. 그래서 영벌에 들어가게 하신다. 그러면서 그 사람들을 뭐라고 말합니까? 악하고 게으른 자, 무익한 종이라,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아무쪼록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백성, 천국의 백성으로 살기 위해서 지극히 작은 일에도, 그리고 지극히 저, 작은 자에게도 충성되게 마음 다해서 행동하고 그리고 일하는, 적은 것에도 작은 것에도 정말 최선을 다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 그런 의인들, 천국 백성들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목자가 마지막 때에 양과 염소를 구분한 것 같이 이제 하나님 나라에서도 우리 주님께서는 왼편 오른편을 나눌 것인데, 무엇보다도 우리는 지극히 작은 일에도 그리고 지극히 작은 자에게도 최선을 다했던, 적은 일에도 충성되게 일하였으니 착하고 충성된 자라라고 우리 예수님으로부터 칭찬받을 수 있는 그런 의인 천국 백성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심이 천국 백성으로서 적은 일에도 또 작은 자에게도 충성되게 최선을 다하기 원하는 우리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그리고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 집사님들, 성도님들, 그리고 우리 교회에 앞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찾아올 우리 주님의 보내신 그 생명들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